우선 대지 상태부터가 달라요. 수태지 앉아 있는 거 보고 코끼리 앉아 있는 줄 알아요.
네. 아, <laughs> 너무 커서요.
예.
이제는 한 10년 넘으셨잖아요.
그렇죠. 이제 얘가 2011년에 왔으니까 지금이 24년이니까 13년.
네. 이제 북한 관련한 일도 많이 하셨고, 북한을 항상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한국과 북한을 이제 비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한국에 사시면서 여러 가지가 많았겠지만 어디 갈 때마다 야, 이건 정말 북한도 앞으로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거든요.
사실 그 첨단 기술이나 현대화 측면에서는 나는 이제 도로하고 철도를 이제 먼저 항상 이야기하는데, 북한 기차 타보셨죠?
네. 네, 타봤어요.
이제 이음짬이 한 이 정도 있어서 덜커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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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노래처럼 처음에는 좀 듣기 싫다가 너무 이제 내륙 길이가 한 23m 이렇게 되니까 그마다 짬이 이만큼씩이니까 이게 덜컹덜컹 하는 게 그게 이제 자장가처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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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선 그 소리 안 나요.
아, 그쵸. 이렇게 가던데요.
예.
<laughs>
그냥 쭉 미끄러지는 것처럼 이제 가는데, 이게 뭐냐면 그 기술이 상당히 이제 그 레일 만드는 기술과 그 레일의 온도차에 따라서 벌어졌다 이거 하는 걸 굉장히 그 고급 기술이라고 그러고 도로
어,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 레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도 이으기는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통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이유죠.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
이유는데 그 이유는 기술이 완전히 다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보통은 안전 기술로 해서 이음짬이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네.
겨울에는 줄고 여름에는 불고, 그래서 나는 그게 있어야 정상인 줄 알았어요.
네네네. 아, 그쵸, 그쵸. 온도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덜커덕거리는 거 어쩔 수 없다.
근데 여기 와보니까 그게 아니라요. 그 김여정이가 고속철도 타고 평창 갈 때 깜짝 놀랐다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 KTX 이제 탔는데 순간에 그냥 쑥 이렇게 미끄러지는 것처럼 가니까 이 기술이 이건 뭐 정말 대단한 기술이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기술이거든요.
네.
이 기술이.
음,
근데 이제 뭐 북한은 꿈도 못 꾸는 거고, 저도 이제 철도공사 북부철길도 해보고 검은봉산사의 철도 전기화도 해봤는데, 북한의 레일은 일제 때 레일 아직도 깔고 있어요.
아이고,
근데 북한이 황해제철 연합기업소에서 레일 직장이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만든 레일은 기차 이렇게 한번 지나가잖아요. 껍질이 하나씩 벗겨져요.
와,
그래서 거기에 레일은 기본선에는 못 깔고 간선에만 깔고, 북부철길 할 때도 이제 새 레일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인도산 레일 들여다 깔았어요.
어,
그래서 북한은 이제 그 레일이나 철길, 철도 수준, 이제 철도는 북한에서 나라의 덕맥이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덕맥부터 남북한이 차이가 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철도 도로가 그 완전히 차이 나고, 그 다음에 덕맥이 차이 나죠.
음, 네,
신경은 내가 말 안 해도 휴대폰이라든지 뭐 SK텔레콤이요 뭐 해서 정말 이제 세밀하게 다 휴대폰, 인터넷, 이거는 그건 상상을 초월하게, 나는 진짜 그때 깜짝 놀란 게 북한, 여기 앉아서 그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이거 북한 그 벌 수 있잖아요.
네, 네.
이거 좀 뭐야 이거.
지도요?
아니, 그러니까 북한을 내려다보는 거, 위성지도.
네, 그 위성지도. 네,
그거 보고 내가 살던 집 찾았거든요.
네, 네, 네. 다 찾아보죠, 와서. 네. 저 되게 신기했던 게 국정원에서 그걸 보여주면서 너네 집 너가 살던 집 찾아봐.
응, 응.
그래서, 아, 여긴 국정원이니까 특별하게 이런 게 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알아야 되니까 있는가 보다 했는데 <laughs> 한국에 나와서 다 가능한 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 어. 누구나 뭐 진짜 뭐 막말로 개나 소나 다 이제 벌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덕맥이 차이 나고 신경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남북한 그런 차이.
음,
그 다음에 사람과 관련해서는 제가 제일 감동도 됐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는 게 그 도로하고 전철에 장애인 전용 이제 그 색깔 홈 만들어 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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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이 두드리면서 찾으러.
네, 네.
나그 처음에 뭔지는 몰랐거든요.
노란 블럭 말씀하신, 그쵸.
예. 그 장식인 줄 알았어요.
예, 예, 맞아요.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근데 그 장식을 보고 그게 장애인 전용이라고 하고,
점자 블럭. 그리고 이제 들어갈 때 입구, 그러니까 뭐, 지하철 그 게이트 있잖아요.
음, 음,
그 옆에도 이렇게 다 점자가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점자가 다 되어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근데도 아직 부족하다고 계속 해야 된다고 장애인 정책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진짜 놀랍긴 하죠.
한국 사회가 그 배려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회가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정부가 실천을 하는 건데, 이게 나는 이제 뭐 정부의 뭐 어떤 대통령이 뭐 장애인들을 봐야 된다 이런 정책이 아니고, 이게 시스템화 되어 있고 한국 사회가 일단은 나누고 배려하는데 장애인을 우선으로 놓고 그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어느 한 사람 두 사람이 아니라 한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세금 내는데 그 세금이 장애인들의 복지를 위해서 쓰이는 거에 대해서 다 좋아하고 불평이 없잖아요.
네. 불평불만이 없죠. 네.
그러니까 그게 나는 놀랍다는 거야.
그만큼 시민의식이 확 올라와 있다라는.
예. 그게 이제 북한 같으면 병신이라 그러고 평양에 있는 사람들은 다 또 쫓겨났잖아요.
네, 맞아요.
그 꼴 보기 싫은 장애인들은.
네.
하고 제가 살던 평성도 그 쫓겨나지는 않았지만 집에서 내보내지 말라고 하는 장애인들도 있었거든요.
음,
내가 우리 친구네 그러니까 임원의 딸이 이제 장애인인데 좀 이제 그 소아마비 돼서 좀 그 보기가 좀 그랬는데, 걔는 밖에 못 데리고 나가요. 뭐 자꾸 뭐라 그래서. 그러니까 병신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렇게 차별하고 뭐 이제 뭐 용해군인도 말로는 대우해준다고 하면서도 대우가 안 되니까 걔네가 이제 짝다리 들고 다니면서 이제 싸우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은 다르다고 생각하는 건 이 차원이 생각하는 게 다르고, 이게 나는 북한에서는 뭐 김일성의 배려, 김정일의 사랑 뭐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고 국민적인 합의, 사회적인 그런 어떤 합의 뭐 이런 걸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게 그 쟤네들 국회 가면 서로 이제 싸우면서도 이런 법안들을 만들 때는 어떻게 이제 서로 합의가 되는가.
음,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데 대해서는 국민적 합의를 존중해주고 국민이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나는 이제 굉장히 놀랐고, 처음에 제가 여기 와서 편의점 알바 했거든요.
어, 네.
오자마자 3일 만에 GS25 편의점에서
네. 아, 하긴 브로커 비용으로 다 나갔을 테니까.
야간 알바 했는데, 그 처음에 막 좀 이렇게 약간 술 좀 취한 놈들 뭐 이런 놈은 아니지.
네. 음.
<laughs> 어쨌든 그런 인간들이 술 취한 인간들이 들어와서 이게 물건 고를 때 항상 나는 걱정했어요.
좀 술 취한 고객님들.
저 그냥 가지고 나가면 그냥
아, 아, 그렇겠네요. 네.
붙잡아서 때려야 되나, 뭐 아니면 경찰에다 신고해야 되나 하면서
붙여서 때릴 생각을.
이제 약간 그 항상 근데 어느 한 사람도 술에 취해서도 물건을 이제 갖다 놓을 때 좀 툭 갖다 놓고 계산요 이렇게 이제 이야기 하는 사람은 있어도 그냥 나가는 사람 한번
술에 취했어도. 아, <laughs> 맞아. 그 걱정을 하셨다는 게 너무.
나는 이제 그 목적이니까 저녁 9시부터 아침 9시까지 내가 나한테 맡겼잖아.
아, 그쵸. 네, 네.
혼자 있는데. 근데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북한 같았으면은 이제 슬쩍 또,
<laughs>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게 물건 찾으러 다니면 처음엔 이렇게 따라가서 보고 그랬다니까.
<laughs> 혹시나.
혹시나 주머니에 몰래 연마해서.
와, 진짜. <laughs> 그러셨겠네요, 정말로.
예. 참 다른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말하자면 밤새도 끝이 없을 것 같아.
아, 네. 그렇죠. 북한에서 농장에 주로 많이 계셨잖아요.
예, 예.
그럼 거기서 이제 사람과 소와 같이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셨는데, 한국에 오셔서 농장을 가보셨어요?
갔죠. 축산농장도 가보고, 그다음에 일반 이제 벼 생산하는데, 옥수수 생산하는데 농장 가봤는데, 그 나도 모내기 철에 이제 TV가 아무 소리도 안 하는 게 모내기 철인데.
오, 네. 아, 이게 한국 TV에서 <laughs> 모내기 전체로 이런 게 없구나.
예. 그런 게 없어서 얘네는 왜 모내기 철인데 가만히 있지?
아, 그러게요.
근데 이제 우연한 기회에 그 함경북도 언성에서 온 친구가 이제 농촌에서 일하는데 모내기 한다고 그래서 널려오라 그래서 나는 이제 모내기 하니까 힘드니까 가는데 돌판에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갔지.
도와주러 가셨던 거네요. 네,
근데 사실은 이 친구가 뭘 맛있는 거 해놓고 나오라 그랬는데 혼자서 그 기계 하나 가지고서는 혼자서 다 하는데 조용한데 그죠?
네,
기계도 소리도 않고 뭐 탕탕탕탕 이렇게 이제 이쁜 소리 내면서 쭉 돌면서 모내기 딱 끝내고 그다음에 저녁에 술 한 잔, 뭐 막걸리 한 잔 마시자 뭐 그랬는데 그때 진짜
네, 네. 아,
기계화라는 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구나.
그러게요.
북한 트랙터 소리 또 굉장하잖아요. 발동 한번 걸리면 뭐 옆에 있으면 귓구멍에 이제 구멍 뚫어질 정도로 소리가 큰데 그렇게 큰 트랙터가 소리 없이 다 그러고 경운기 뭐 이렇게 기계화되고 이런 거 보면서 굉장히 이제 많이 놀랐고, 축산농장 같은 건 내가 북한에 웬만한 그 큰 뭐 만경대 닭공장부터 시작해서 웬만큼 큰 닭공장, 오리공장, 돼지공장 거의 다 가봤거든요.
<laughs> 맞아요. 어, 음.
그래서 돼지 상태부터가 달라요.
그, 네.
수돼지 앉아 있는 거 보고 코끼리 앉아 있는 줄 알아요.
아, <laughs> 너무 커서요.
예. 거의 뭐 체중이 한 500kg, 700kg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야. 우와, 상상이 안 돼요. 근데 여긴 돼지 목장도 진짜 깔끔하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근데도 이제 냄새 난다고 싫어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북한에 있을 때 돼지하고 집에서 같이 살았잖아요.
아, 아, 그쵸.
돼지 키우느라고.
예, 농장에 나가면 그 돼지 하면은 뜬물, 그 냄새.
음, 음,
냄새는 항상 어쩔 수 없는 거다. 돼지는 그러면서 크는 거고, 항상 뭘 묻히고 막 그런 걸 봤는데, 드라마를 통해서 저는 축산농장을 봤거든요.
음, 예.
아, 너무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돼지가 깔끔해요. 예, 예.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돼지는 깨끗한 가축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목욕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게 되니까
아, 맞아요. 늘 막 똥 묻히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그렇지. 깨끗하지 못하고 돼지도 이제 <laughs> 북한 돼지는 불쌍해.
아,
<laughs> 제대로 먹지 못하다가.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도 그렇지만 북한에서는 돼지도 그래요. 요게 개는 도하잖아요. 개.
아,
여기서는 개 뭐 BMW 타고 다니잖아요. <laughs> 예.
요즘에는 강아지랑 주인이랑 같이 갈 수 있는 비행기 상품도 나와가지고 그 제주도 왕복이 75만 원인데 완판됐대요.
그러니까, 예. 어, <laughs>
내 강아지한테 비행기를 태워줄 수 있는 <laughs>
그러니까 나는 개가 BMW 벤츠 타는 거 보고 어쨌든 한국에는 <laughs>
사람보다 나아요. 북한에 있는 사람은.
진짜 개보다 못하다는 게 북한 사람들이고 중앙당 지도원들도 BMW 못하는 애들 많잖아요.
못 타보죠.
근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남북한의 그 축산 농장 또 가축, 김 농촌의 차이라는 게 상상을 최근에는 이제 한국의 농촌에서 무인 트랙터가 나오잖아요.
네. 아, 무인 트랙터가요?
네.
세상에, <laughs> 세상에. 뭐, 뭔 일이래요? 무인 트랙, 가능해요, 그게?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스템 넣어서 지금 한국은 이미 시제품 나왔고 현장 도입하기 시작했거든요.
이야, 우와.
그래서 이제 무인 트랙터 나오는 시기에 북한은 작년인가 열병식 하는 거 봤죠?
네네네.
트랙터가 무기 끌고 가는 거, 가을에 한 거.
네. 네.
그 김일성 광장에 새파란 연기 꽉 찼던 거 봤어요?
<laughs> 매연 해결 못 해가지고요.
매연 해결 못해서 트랙터 연기.
이야.
그거 보고 김정은이는 그게 정상인 줄 알고 저 가서 이러잖아, 이게.
아,
그러니까 그런 그 수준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진짜 하늘과 땅 차이.
음. 야, 그렇네요.
예, 땅에서 하늘까지가 얼마나 멀어요.
정말 그렇네요. 아,
그냥 땅에서 뭐 강 저쪽과 이쪽의 차이가 아니고 하늘과 땅 차이. 농민들이 농민이 아니고 한국은 농업을 경영하는 경영자거든요.
네. 아,
그래서 어떤 품종을 선택하겠다, 내가 배추 심갔다, 무 심갔다. 그게 이제 사전 정보를 통해서 올해는 어떤 품종이 또 어떤 종류의 채소나 어떤 종류의 곡물이 돈이 된다 하는 걸 사전 정보를 통해서 연구해서 선택을 하고, 망하면 또 갈아엎잖아요, 트랙터로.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율성이라고 하나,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선택에 자기가 책임지는 모습들. 나는 잘 안 팔린다고 트랙터로 이제 배추밭 갈아엎는 거 보고 저거 진짜 나쁜 놈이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한 선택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지는 현상이더라고.
음. 아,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한 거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배추 아니고 무 심었으면 돈을 벌 건데 자기가 이제 배추를 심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선택하고 책임진다는 게 저런 거구나 하는 걸 이제 공부하면서 조금씩 배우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런 모습이 남북한의 그 농촌이나 축산 부문의 차이가 아니에요.
네. 네. 아, 저는 오늘 이렇게 선생님 말씀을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백과사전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백과사전 무슨 백과사전.
아니, 정말요.
근데 어쨌든 양쪽에서 살아봤으니까 뭐 어쩔 수 없네요.
네. 그럼 앞으로는 그 계획은 있으신 건가요? 다른,
네, 저는 이제 지금 저희 굿파머스가 동남아, 아프리카 이런 이제 저개발 국가에서 축산 또 농업 이런 쪽 가지고 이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면서 이게 이제 앞으로 북한 농촌에 가서 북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게 하나의 그 경험으로 되고 노하우로 된다는 거고, 사실 제가 해보니까 뭐 돈이 많거나 재산이 많아서 도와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나눔이라는 게 지금 우리 탈북자들도 봉사 많이 하는 거 아시죠?
네. 네, 네, 네.
아줌마들 평일에는 힘들게 일하고 주말에는 가서 또 복지관 가서 노인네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하는 이제 나눔하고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서 이것도 큰 돈 버는 거 못지않게 굉장히 재미나고 마음이 편해지는구나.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제 쭉 개발협력적으로 계속 일을 좀 하려고 해요.
네. 아, 네. 너무
한국도 그래요. 농민이 잘 살면서 또 많이 경제도 발전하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농민들 또 힘든 사람들이 잘 살면서 아, 이게 내가 잘 사는 거지 김정은의 사랑과 배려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느끼려면 북한이 좀 시장화도 되고 시장이 활성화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쪽으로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어요.
네. 네.
틈이 있으면 농민들한테 뭐라도 하라고 그래가지고 닭도 키우게 하고 부화기도 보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저희가 이제 후원금을 받아가지고 그 후원금을 좋은 데 쓰는 일을 하는 단체잖아요.
아, 네.
그래서 뭐, 예, 예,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굿파머스 이것도 많이 우리 시청자분들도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네.
그렇죠. 예. 저희 단체가 굿파머스고요. 그렇게 큰 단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한 4명, 5명이 모여서 이제 개발 협력도 하고 그 코이카 사업도 따내서 하는데 저희 굿파머스 후원 많이 해주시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좋은 일에 또 투명하게 이제 저희가 하고 사실 대한민국 NGO 중에서는 제일 저희가 이제 소문난 거는 굉장히 투명하고 깨끗한 단체로 소문났어요.
정말요?
예, 그래서 전문성도 이제 있고 그래서 저희 많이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네, 굿파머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평양여자 나민희가 찾으니까 나는 이제 군말 없이 나왔는 거죠.
네. 네. <laughs> 아니요.
<laughs>
그냥 바로 이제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제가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네, 자주자주 한번 모시고 싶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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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